안녕하세요. 김치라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벌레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공포증을 이제 없애볼 건데요. 그럼 한번 공포증 한번 없애보고 싶습니다. 그럼 고고싱! 기다려주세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딨니? 그러면 해볼게요. 이제 이거 눌러보면 개미다. 나 진짜 개미 싫어하네. 우와, 뭔가 익숙해지는 것 같아. 으, 징그러. 뭔가 왕개미 피가 다양하네요. <laughs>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벌은 누르면 안 되네요. 죄송합니다. 벌은 누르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럼, 벌 움직이면 쏜다 했군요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그럼 다시 한 번 더. 이번에 꼭 죽이고 말겠습니다. 한 50개 정도는 죽여볼게요. 그래서 개미 이런 것들 다 안 무섭다. 뭔가 뭉치니까 징그러워요. 벌은 안 죽이겠습니다. 벌은 위험한 생물이니까요. 너는 아니야. 아, 뭔가 징그럽지만, 벌은 안 속습니다. 이제 50회가 다 돼가네요. 예. 안 무섭다, 이 녀석들아. <laughs> 제가 지금 목소리에 감기 걸린 것 같지만, 제가 지금부터 제가 옛날에 너무, 너무 과하게 귀엽게 했더라고요. 이제는 제 목소리 진짜 목소리로 하겠습니다. 그럼, oh my god. 너무 빨라, 이번에. 소리까지, 괴감하다. 73이니까 여기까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